제주를 대표하는 문화축제인 탐라문화제가 5일 동안 탑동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로 그동안 행사에 제약이 있었으나 올해는 전면, 대면 행사로 진행돼 도민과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선사했는데요.
제61회 탐라문화제는 전 도민과 관광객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문화재를 만드는 것을 우선적으로 하여 문화재의 규모를 키우는 것보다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3년 만에 어깨를 들썩거리고 얼쑤 소리가 절로 나는 신명나는 난장이 제대로 펼쳐졌습니다.
아이고 착한가. 용담 일동입니다. 용담 일.
3도 이동.
삼양동 민속보존회에서 왔습니다.
오라동. 제주도에 있는 모든 도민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자기 마을에 있는 전통적인 거를 알리는 기회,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하고.
오랜만에 이제 신명나는 한마당 하니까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죠.
3년간 비대면 축제로 인해 눌러왔던 흥을 분출할 수 있는 장이 간절했는데요. 그만큼 탐라퍼포먼스 공연은 더욱 화려한 볼거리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탐라 퍼포먼스에는 각 마을 민속보존회 32개의 팀과 문화예술단체, 해외 교류팀이 참여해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했는데요. 잠시 그 특별했던 공연을 감상해 보시죠.
I think it's very colourful and wonderful to see the Korean culture. Very, very interesting, very colourful, very nice.
전문적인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았어요. 아주 아주 멋있었어요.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번에 만나볼 행사는 무형문화재 축제입니다. 현재 도내에는 국가지정 6개와 도지정 22개의 무형문화재가 보존, 계승되고 있는데요. 강인한 제주 여성들의 삶이 담겨있는 제주 농요보존회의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제주 사람들의 삶과 정신이 손짓, 몸짓, 목소리로 전승된 무형유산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녔고 그만큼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 3년 동안 고생 많이 하고 도민들 괴로움을 많이 당했는데 코로나가 좀 종식되고 이렇게 민요제 탐라문화제 개최는 너무 좋습니다.
점점 점점 더 옛날 거를 찾아내면서 해야 되는데 찾아내도 그 실력 발휘를 못하니까 정말 답답하신데 영화나 너무 좋수다 이게 기쁘고 예.
이곳은 탐라 아트마켓입니다. 무형문화재 장인들과 제주에서 활동하는 청년 작가들이 함께 만든 곳으로 다양한 체험과 전시, 그리고 개성 있는 작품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제주도의 곳곳에 숨어있는 예술가분들이 작품을 가지고 저희와 같이 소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탐라문화제에서 이렇게 초청을 해주신 자리입니다.
전 세계에 우리 전통공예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있는 무형문화재 장인들의 솜씨를 직접 볼 수 있는 자리도 마련됐는데요. 이 특별한 탐라 아트마켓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침체된 문화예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자 열렸습니다.
젊은 작가들도 우리 옛것을 보면서 이 아이를 모티브로 이제 작품에 대한 영감을 얻을 수가 있고, 제주 예술하는 친구들이 제주의 것을 영감으로 삼아서 이제 많이 뻗어나갈 수 있었으면 이런 콜라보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청년 작가들의 꿈과 열정이 담긴 다양한 작품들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장르가 다양해서 네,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봤어요. 대구에서는 볼 수가 없는 거였기 때문에 새로운 걸 보고 가면서 되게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만나볼 행사는 탐라문화제의 꽃이라 불리는 탐라 퍼레이드입니다. 아쉽게도 그동안은 코로나19로 인해 중단이 됐었는데요. 3년 만에 다시 부활한 만큼 더욱 반가웠습니다.
제61회 탐라문화제 탐라 퍼레이드 출발!
탐라 퍼레이드는 탐라가 처음 열린 개벽신화의 발원지인 삼성열에서 출발해 메인 무대가 있는 탑동 해변 공연장까지 약 2km 구간에서 화려하게 펼쳐졌는데요. 탐라 개국 신화를 모티브로 한 공기 조형물과 함께 삼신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도민과 관광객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너무 좋아요.
애들이랑 같이 나왔는데 뭐 제주도의 문화도 얘기하실 수 있고 이제 이런 활기찬 분위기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걸으며 제주의 역사와 전통을 느끼는 흥겨운 시간. 참가팀들의 퍼포먼스가 중간중간 이어지면서 즐거운 축제의 장이 펼쳐졌는데요. 긴 역사를 자랑하는 제주의 큰 축제인 만큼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이 특별한 퍼레이드를 즐겼습니다.
자, 동조 화이팅! 오늘 이 기회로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춤을 추면서 이렇게 길을 걷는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또 여기 마을 사람들 혼치들 맞다 고치원한 신나고 재미좋은 종개맛이.
내년에는 코로나가 없어져가지고 탐라문화제가 더 성황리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탐라문화제는 그동안 흥겨운 난장에 목말라 했던 도민들의 신명을 풀어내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3년 만에 현장에서 오롯이 즐길 수 있었던 탐라문화제로 제주가 들썩였는데요. 앞으로도 전 세대와 지역을 아우르는 축제로 발전하길 바랍니다.